우리 지역의 뉴스 속 뉴스를 전해드리는 뉴스인 뉴스 인터넷 신문입니다. 디투뉴스 이십사의 류호진 대표 전화 연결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메르스가 이제 삼 차, 사 차 유행이 또 우려되고 있는데요. 대전 상황은 어떻습니까?
대전은 사실 십육 번 환자부터 이제 시작이 됐지 않습니까?
예.
근데 대체적으로 좀 소강 상태를 보이고 있는 것 같고요. 또 이 메르스 최대 잠복기가 십사 일도 거의 지나가다 보니까 한 고비는 넘기지 않았나 이렇게 보여집니다. 다만 안심할 단계가 아닌 것이 지금 말씀하신 대로 이 삼성 서울병원으로부터 시작되는 그 감염자들이 전국적으로 좀 퍼져나가고 있고요. 또 타 지역에서는 뭐 사 차 감염자들도 나오고 있다 보니까는 이 공포감은 여전한 상태다 하겠습니다. 먼저 대전을 좀 살펴드리면은, 예, 지난달 말에 그러니까 십육 번 환자가 입원했던 건양대병원 같은 경우는 이 환자와 밀접 이 접촉했다가 자가격리됐던 의사나 간호사, 직원에서 한 육십여 명 가운데 지금 쉰여덟 명이 복귀를 한 것으로 알려지고 있습니다. 예, 그리고 메르스 잠복기인 십사 일 동안 의심 증상이 나타나지 않다 보니까 지난 십일 일부터 이 차례로 업무에 복귀했고요. 나머지 두 명도 예, 오늘이나 내일쯤엔 출근을 할 예정이라고 합니다. 이렇게 되면 이제 현재 건양대병원에는 메르스 확진 환자는 없고요. 에, 기존에 입원해 있던 환자나 가족 등 쉰일곱 명이 지금 병원에 격리돼 있는데, 에, 이분들도 특별한 뭐 의심 증상이 없으면 오는 이십 일쯤에는 격리가 해제될 전망입니다.
예. 이 대청병원은 어떻습니까?
네, 대청병원은 이 건양대병원에 가기 앞서갖고 지난달 이십오 일부터 이십칠 일까지 이 십육 번 환자가 머물렀었는데요. 에, 대청병원 육 층과 칠 층 같은 경우는 이제 코호트 격리가 됐었는데 여기에 있었던 환자 서른세 명은 지난 십사 일부터 어제 오전부터 지금 퇴원을 시작을 했습니다. 뭐 이 주 동안에 이 격리 기간 동안에 이 육 층과 칠 층에선 더 이상 이 환자가 나오지 않음에 따라서 격리가 좀 해제됐고요. 의료진들도 오늘부터 이 복귀해서 업무를 시작할 예정이라 합니다. 다만 이 십육 번 환자가 입원해 있던 오 층 병동 가운데는 좀 대기 상태인 것이요. 이 혹시 모를 추가 환자 발생을 좀 대비하기 위해서인데, 에, 지난 십삼 일 날 같은 병실에 있던 이 세 명의 지금 확진, 세 명의 환자가 지금 확진 판정을 받았는데요. 이러다 보니까는 조금 더 지켜보는 것 같습니다.
예. 이 대청병원도 대청병원입니다만 을지대병원 쪽은 또 어떤지요?
을지대병원은 지금 지난주에 사망한 그 구십 번 환자가 에, 서울 삼성병원 응급실에서 이제 이 십사 번 환자에게 감염이 돼서 에, 을지대병원까지 내려오게 됐는데요. 에, 구십 번 환자가 병원을 찾은 지난 육 일 오후 여섯 시부터 음압병상으로 격리된 팔 일 오후 두 시까지 대략 이때 접촉한 인원이 한 이백팔십 명 정도가 되는데, 에, 이 중에 지금 코호트 격리, 완전 격리 조치를 받은 인원이 육십일 명 정도 되고 의료진 한 마흔한 명이 지금 자가격리 중이고 또 응급실과 중환자실에서 찾은 면회객들이 한 백칠십구 명, 한 백팔십 명 정도 되는데요. 문제는 이 기간 동안에 중환자실에 머물렀던 환자들 한 마흔아홉 명 정도가 되는데 이분들은 지금 중증 질환을 앓고 있다 보니까는 면역 상태가 좀 약하고요. 따, 따라서 이제 여기가 좀 우려가 되는데 현재까지는 증상을 좀 나타내는 환자가 없어서 다행이라고 합니다. 에, 이 구십 번 환자가 격리된 지난 팔 일 기준으로 해, 계산을 해보면은 잠복 기간이 한 이십이 일까지인데요. 따라서 이십이 일까지는 예의주시할 수밖에 없는 상황이다, 이렇게 볼 수 있겠습니다. 에, 그리고 또 하나 이제 우려가 되는 것이 서울 삼성 서울병원의 응급실에 있던 백십 번, 백이십이 번 환자가 있는데 이분들이 지금 둔산동에 있는 한사랑병원하고요, 또 부사동에 있는 한사랑병원을 걸려 거쳐서 진료를 받기 때문에 여기 부분은 조금 더 이 좀 지켜봐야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애초에는 좀, 이, 좀 기대감이 있었는데 주말 거치면서 상황이 달라진 게 삼성서울병원 감염된 추가 확진자가 십삼, 십사일간 열한 명이 추가됐고 이 대전 같은 경우도 한 병원에서 십육 번째 환자, 이분에게 감염된 환자가 또 네 명이 더 나오면서 앞으로의 상태를 알 수 없게 됐는데 충남 쪽 상황은 또 어떻습니까?
네. 네, 충남 쪽은 지금 다섯 명의 확진자가 치료를 받아왔는데 이 중에 삼십삼 번 이 환자 단국대병원에 있었는데요. 이분이 퇴원을 했습니다. 에, 에, 사실 이 충남 지역 병원에서 치료받던 메르스 확진자가 퇴원하기는 처음인데요. 에, 이렇게 되다 보니까는 조금 더 이 좀 수그러드는 게 아니냐 이렇게 보고 있는데 이 환자 같은 경우는 이 평택 성모병원에 입원해 있다 있던 어떤 병 지인을 병문안 갔다 감염됐는데 지난 사 일 확진 판정을 받았다가 이번에 지금 퇴원을 한 것으로 알려지고 있습니다.
예. 어, 메르스가 전국적으로는 아직 확산을 크게 우려하는 분위기인데요. 삼성서울병원의 그 환자 이송 요원 그리고 대청병원의 아이티업계 종사자가 또 주목 대상이지요.
네, 그렇습니다. 오늘 아침에 언론에서 지금 대부분의 이 주목하고 있는 것이 이 삼성서울병원의 응급실에서 환자를 이송하던 이송요원 두 명, 민간 구급차 운전자고 이분들이 어떻게 보면 격리가 마땅히 됐어야 되는데도 불구하고 놓쳤다고 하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 메르스 감염된 상태에서 병원 곳곳을 돌아다니다 보니까 어떻게 보면 수포 감염자 어떻게 보면 가능성이 좀 있고요. 또 하나는 대청병원에서 에, 지난달 말에 한 이 주 동안 병원 프로그램 보수차 파견 나왔던 직원이 하나 있습니다. 아이티 업체 직원이 있는데요. 이 아이티 업체 직원 서른한 살인데 이분이 부산으로 자기 고향으로 내, 업체로 내려가면서 부산에 내려가서 병원 서너 군데를 다시 돌고 식당, 주점 등에서 한 칠백칠십 명을 접촉을 했습니다. 이러다 보니까는 여기 쪽으로 지금 또 확산되는 게 아니냐 해서 상당히 지금 주목을 하고 있는 상태입니다.
뭐 도시철도부터 택시, 대중교통 이용하고 말씀하셨던 대로 음식점 가고 또 술집도 들르고 말이죠.
네, 그렇습니다.
이러다 보니까 지금 부산이 뭐 발칵 뒤집어졌다고 하는데, 에, 이런 상황에서 이 지나치게 그 불안감에 이렇게 빠질 필요도 없습니다만, 이 언론의 그 보도에 예의주시하시면서 혹시라도, 혹시라도 그 해당 날짜에 해당 환자 이 동선이 노출되었다라고 조금이라도 의심이 되면 보건당국에 좀 빠른 신고도 필요할 것 같습니다.
그게 지금 삼 차, 사 차를 막는 방법 중에 가장 방법이 지금 말씀하신 대로 본인이 그런 기간 동안에 들렸다 하면은 상당히 지금 열을 좀 체크하고요.
예. 예, 예.
예의주시할 필요가 있다 하겠습니다.
네, 오늘 소식 잘 들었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아, 디트뉴스 이십사의 류호진 대표와 함께했습니다.
네, 플러스 뉴스 시간입니다. 에, 만년고등학교 유재석 교사가 있는데요. 에, 이분이 에, 심폐소생술로 에, 쓰러진 제자를 살린 교사입니다. 에, 귀감이 되고 있는데 에, 교육감 표창을 받았다는 소식도 올라와 있습니다. 대덕산단의 첫 내부 인사가 에, 이사로 발탁됐네요. 에, 조성대 에, 총무부장, 뭐 최고참이라고 하는데 아, 이번에 내부 인사로서는 처음으로 이사로 발탁됐다는 소식도 있습니다. 이덕희 이 백제병원 회장이 국가유공자 증서를 수여했다는 소식도 있습니다. 오늘 권선택 이 대전시장 항소심 재판 거의 지금 막판인데요. 에, 총무국장이 에, 법정 진술을 앞두고 있습니다. 에, 지역 언론에서 지금 대체적으로 주목을 하고 있는데 어떻게 에, 발언이 나오고 또 여기에 대해서 재판부가 어떻게 받아들일 것이냐, 이 부분이 지금 주목이 되고 있습니다. 에, 중부권 최대 국악 공연장인 이 대전 국악 공연장이죠. 에, 십칠 일, 에, 십칠 일 날 대전 시립연전국악원이네요. 정확 정식 명칭이 대전 시립연전국악원이 오는 십칠 일 개관을 한다는 소식도 있습니다. 이상 플러스 뉴스 마치겠습니다.